내가 당신한테 원하는 거는 들어와 달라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할 건지 그 연락을 원하는 거야. 평생 뭐 연락 안 하고 살 건지 어쩔 건지. 당신이 나한테 연락한다고 뭐 내가 돈 들이면서까지 당신을 찾고 싶진 않아. 아니, 애들하고 지금 살 집도 못 마련하고 있는데 그런 데다 내가 돈을 왜 쓰냐고. 당신한테 원하는 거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그 확답을 듣고 싶어서 전화를 원하는 거지, 당신한테 딴 걸 전혀 원하는 건 없어. 그런 전화도 해줄 수 있잖아. 어떻게 살 건지, 찾지 마라. 아니면 난, 어? 영원히, 앞으로는 영원히 연락 안 하고 살 거다. 뭐 이런저런 뭐 정확히 답변을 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그 답변 주는 것도 어렵니? 이 오랫동안 나가 있으면서? 난 당신 보러 들어오라는 얘기가 아니야. 그리고 내가 찾을 생각도 없고, 당신의 그 답변이 듣고 싶어서 그래. 답변 어떻게 할 건지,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, 그걸 원하는 거니까 당신이 생각한 답변을 나한테 얘기해주면 끝이야. 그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. 뭐 다 버리고 간 사람이 그거 하나 어려워? 다 내팽개치고 나간 사람이 뭐가 어렵다 그 답변을 하나 못 해줘. 그 답변만 해줘. 꼭 부탁해.